야, 이게 요즘 내가 꽂힌 기술이야. 빠른 다운스윙, 강한 임팩트, 팔꿈치에서 이 손목까지 내려오는 이 짜릿짜릿한 느낌. 이게 진짜 골프지. 그래서 이 왼쪽 팔꿈치랑 손목 나간 거잖아. 지난주에 뒷땅 치다가 그냥 아, 그 난리 누구였어? 어? 모르는 소리 하고 있어. 그건 그냥 스윙의 진동이 나한테 그냥 전해져 온 것뿐이야. 어? 기술이 고도화되고 있다는 증거야. 아니, 그건 그냥 부상이라고, 부상. 너 지금도 공 안 치고 맨날 땅만 때리잖아. 야, 봐봐. 팔로 먼저 이렇게 끌고 내려와 줘야 릴리즈가 강해진다니까. 이게 바로 인석이의 팔 explosion. Explosion. 너 아니? Explosion? 어? 너 일주일 안에 부상 와서 또 쪼르르 병원 간다에 내 오늘 게임값 건다. 내기할까? 소고기 콜? 콜! 그럼 바로 증인 소환해야지. 어? 김 교수님, 최 프로님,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골프 이러니 다치지의 개그맨 김인석입니다. 오늘은요, 서울대병원 정형외과 김지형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서울대병원 홍보대사이자 프로골퍼이신 최예지 프로님도 나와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제 친구가요, 자꾸 이렇게 고집을 피우는 친구가 있는데요.
네.
스윙을 이렇게 강하게, 팔꿈치를 이렇게 힘을 줘갖고 딱 휘둘리다가 이게 팔꿈치가 욱신욱신 거리는 거, 그게 자꾸 맞다고, 팔 힘으로 쳐야 막 멀리 나가고 제대로 맞는다고 자꾸 고집 피우는 친구가 있어요. 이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골프를 팔 힘으로 치는 거 맞습니까, 이거?
아닙니다.
아, 그렇죠.
<laughs> 네.
말이 안 되죠?
근데 이제 비거리에 욕심나시는 분들은 진짜 팔로 휘둘러야 세게 나간다는 생각이 되게 강하시더라고요.
네. 맞아.
근데 하체나 이런 좀 전체적으로 다 써주셔야지 비거리를 더 많이 확보할 수 있는데, 무리해서 하시다 보면은 진짜 막 어깨, 팔꿈치, 막 손목까지 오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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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반 아마추어들은 이제 팔꿈치나 이제 어깨 쪽이 아픈 경우가
아.
맞아요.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프로 선수들이 아픈 부위가 아니라 전혀 다른 부위가 아프신 거잖아요. 아마추어 분들은.
아무래도 프로 골퍼들은 좀 이렇게 허리나 이제 힙을 많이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허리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막 뒷땅 나거나 이랬었을 때 진짜 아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네. 아니, 실제로도 병원을 찾는 분들 많이 보시죠?
네, 이제 제가 또 상지를 전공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골프를 좀 무리하게 연습하시거나 뭐 이러면서 아니면 골프 치던 도중에 이제 뭐 다치거나 해서 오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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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팔꿈치를 정말 골프 게임 중에 다치셔갖고.
아마추어 골퍼들은 이제 그립을 굉장히 꽉 잡거든요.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꽉 잡은 상태에서 온 힘을 다해서 이제 바닥을 이렇게 때리게 되면은 특히 이제 긴장된 상태에서 충격이 가기 때문에 근육이나 이런 데는 훨씬 더 좀 충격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네네네. <laughs>
그리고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했던 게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연습하다가나 뭐 필드 나갔을 때 뒷땅 같은 거 치면 사실 딱 충격이 딱 오잖아요.
네네네. 오잖아요.
그럼 사실 그게 망가진, 그러니까 일단 고장 난 거죠.
이제 우리가 그 골프 칠 때 얘기를 할 때 오른손잡이의 경우에 이 왼팔을 lead arm이라고 합니다. Lead arm이라고 하고 요 이제 오른쪽을 trail arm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네네네네. 네네네.
뒷땅을 치게 되면은 그립을 꽉 잡은 상태에서 갑자기 손목이 딱 이렇게 구부러지는, 꺾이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는데, 우리가 그립을 꽉 잡은 상태에는 손목을 들어 올리는 근육이 굉장히 긴장된 상태인데 그 상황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꺾이는 동작이 되면은 이제 그 근육이 팔꿈치 바깥쪽에 부착하는 부분에서 이제 틀어지는 힘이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요.
아, 일단 꺾이죠. 예. 네. 네네네네. 꺾이면 당겨지는. 아. 아.
반면에 이제 좀 그 프로페셔널한 그런 프로 골퍼들은 이제 이렇게 뒷땅을 치는 경우보다는 이제 러프가 길거나 이런 경우에 채가 딱 이렇게 더 이상 이렇게 걸리게 되면은 그때 이제 마찬가지의 그런 기전으로 이제 근육이 손상되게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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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그 하기 전에 충분한 준비 운동과 스트레칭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말씀 중에 죄송한데 그 제 친구의 문제 스윙 제가 좀 보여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네네. 한번 보실까요?
네.
<laughs>
<laughs> 백스윙 딱 잡고 다운으로 빡! 아, 어우, 지금도 뭐가 땅한데, 뭐가 막 양쪽 다 막 찌릿찌릿한 것 같아요. 예, 찌릿찌릿한 것 같아요.
찌릿찌릿하죠.
네, 어떠셨어요?
지금 뒷땅을 치면 누구나 <laughs> 저도 한 번씩 뒷땅 치는데 그럴 때마다 너무
아, 근데 많이 세게 치지 않았는데 살짝 다도 그래요.
맞아요.
네. 아니, 힘을 빼라, 힘을 빼라 이런 얘기 하시는데 어떻게 힘을 빼냐고.
네.
여기서 정말 정말 아주 작정을 하고 딱 맞춰야지 하는데 마음가짐 자체가요.
항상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하체가 먼저 리드가 돼야 돼요. 지금처럼 팔로 막 이렇게 하려고 그러시면 안 돼요.
되는데. 아, 맞아요. 하체가 아니라 상체부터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 팔꿈치가 이렇게 막 저릿저릿할 때는 뭐 정말 막 대책 없어요.
네.
네, 뭘 짚기도 힘들 정도로 막 팔꿈치 같은 데 아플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팔꿈치가 이제 골프 칠 때 왜 아픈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우선은 한번 백스윙을 살짝 해봐서 이제 이 상태에서 뭔가 뒷땅을 이렇게 딱 치게 되면은 사실은 백스윙에서 약간 손목을 구부리고 있잖아요.
아, 네네네, 좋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백스윙, 네, 네, 네네네네, 네네,
이제 그런 상태에서 치게 되면은 손목을 올리는 근육이 요 바깥에 붙거든요.
네네.
이제 근데 이제 뒷땅을 딱 이게 여기서 딱 닿게 되면은 틀어지는 힘이 이제 가해지기 때문에 요 lead arm에서는 그 바깥쪽에 이제 통증이 생길 수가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바깥쪽에 힘줄이 손상된 거를 우리가 테니스 엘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치게 되면, 네네. 네네네. 요쪽이요. 네네네네. 어? 그 유명한 테니스 엘보.
그러니까 <laughs> 그게 바깥쪽이 그렇고 안쪽이 이제 아픈 거가 이제 그 골퍼 엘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네. 네네네. 네네네.
아마추어 골퍼들한테서는 이제 왼팔에, 오른손잡이인 경우에 왼팔에 테니스 엘보가 좀 더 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엘보가 오고.
네.
아.
근데 선생님 저 말씀에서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골퍼분들 보면 손가락이 아프다고 하시는
네.
네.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그립에 대한 문제도 있잖아요. 그립의 힘 이럴 때.
네. 네.
그래서 잘못된 뭐 그립이라든지 힘을 강하게 줘서 손가락이 아픈 경우가 있을 텐데 저는 손가락 이런 건 어떻게 치료하는 거예요?
네.
네.
항상 그 팔꿈치에 붙는 근육은 손목을 움직이는 근육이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손목을 움직이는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아요.
아.
그래서 먼저 이제 손목을 아래쪽으로 한 10초 정도 하고 또 뭐 제자리 놓고, 반대로 위쪽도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해봐야지. 네.
그런데 위아래가 잘 되면은 그때는 손목을 이제 손바닥을 하늘로 가게 한 상태에서 아래로 하게 되면은 이게 팔을 이렇게 회내전시키는 그 근육에 대한 스트레칭도 같이 되는 거거든요.
네. 확실히 더 땡겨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해주시게 되면은 이런 골프 엘보나 테니스 엘보 발생을 이제 어느 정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좋네요.
네.
네네네네. 이제 최 프로님이 아주 정석으로 제대로 된 자세를 한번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팔꿈치, 손목 안 아픈.
네. 안 아픈 스윙.
네. 아, 소리부터 뭐 정말, 예, 아, 깨끗하네요, 정말.
와, 네. 아름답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 팁 드리는 거는 뭐냐면 약간 팔꿈치 너무 아프신 분들은 살짝 백스윙 때 구부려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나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러면 긴장도 덜하고 근육이 그러면은 그립도 조금
그쵸.
네네네.
살살 잡게 될 수도
맞아요.
이거를 막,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이제 손목으로 막 돌려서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그게 아니고 이게 몸이 자연적으로 돌아가면은 보여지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손목으로 힘을 줘서 돌리시기보다는 뭔가 회전을 잘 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몸이 돌아가서 그렇게 보이는 거구나.
네, 맞아요.
우리들 입장에서. 근데 그게 마치 여기를 이렇게 트는 거라고 생각하는.
근데 이렇게 트는 것 같이 보이시는 거죠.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럼 교수님도 한번.
네, 네, 한번, 예.
네네네네. 네, 우리.
전 너무 궁금해요. 교수님 엘보 안 오는 스윙.
네네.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네, 아이고.
오.
오!
네.
보니까 정말 그 팔꿈치 이제 또
네.
아, 아,
전문 교수님답게 정말 팔로 막 당겨서 하는 스윙이 아닌 뭔가 회전이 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스윙을 하고
네. 아, 그래, 아니시고.
네.
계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아, 좋습니다. 그럼 100점 만점에 아, 야, 축하드립니다.
100점! <laughs>
감사합니다.
친구야, 잘 봤지? 치기 전에 스트레칭, 치고 나서 스트레칭. 5분밖에 걸리지 않아. 요거. 네. 보신 분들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떠셨습니까, 교수님?
네, 즐거웠고요.
네.
그리고 프로님께서 이렇게 또 좋은 스윙 보여주셔서 예, 영광이었습니다.
네. 네. 또 포즈를. 네네네. 보았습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아, 오늘 뭐 저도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네. 네.
아무래도 진짜 뭐 엘보 이렇게 오면은 정말 하고 싶은 대로 안 되면 또 골프 실력도 안 좋아지시니까요.
네. 안 되니까. 네. 네.
꼭 건강도 챙기시면서 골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 여러분들, 팔꿈치, 손목은요, 골프 관절의 경고등입니다. 오신다면 좀 쉬시기도 하시고 관리도 잘 해주셔야지 행복하게 즐겁게 오랫동안 골프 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즐겁게
골프 치자!
안녕.
안녕!
안녕!